이 기술 한국이 아니면 못합니다.
삼성전자는 세계 최초로 삼 나노 GAAA 공정 양산을 성공시켰습니다. 이 기술은 티에스엠씨도 실패했고 인텔은 아직 개발 중인 단계입니다. 한국은 기존 핀펫 구조가 불가능하던 한계를 넘어서 전력 효율 사십오 퍼센트 향상, 성능 이십삼 퍼센트 증가를 이뤘고 이젠 이 나노, 일 점 사 나노 공정 기술 개발에 전 세계 반도체 기업들이 한국 장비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. 미국의 반도체법, 유럽의 팹 클러스터, 중국의 굴기 프로젝트도 실제 양산에선 한국의 기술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죠. 그리고 그 중심엔 대한민국의 장비, 소재, 인력, 에이아이 시스템까지 반도체 전 생태계가 독자적으로 움직이는 유일한 나라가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? 댓글로 생각도 공유해주세요. 팔로우와 팔로우와 구독 그리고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